자, 에픽세븐 십일월 이십일 조정되는 밸런스 패치 캐릭터 목록입니다. 오늘은 좀 많지는 않더라고요. 자, 화랍이랑 설계자 라이카, 지오, 란, 자아크, 슈리, 하솔, 그 다음에 선글라스입니다. 오늘은 좀 많진 않아요. 그리고 효적이란, 표적이 버프됩니다. 어, 화란의 이제 라비는 관저가 자동적으로 생겨요. 이제 스제의 저항이 좀 생기는 거죠. 본인만 관저 삼십이겠지, 이거는. 아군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피격과 동시에가 이제 피격 후 투지를 십 소모하여, 예, 자신의 행동 게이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생명력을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회복합니다. 피격과 동시에서 피격 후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신의 심판 내려 적을 공격합니다. 처치 시 사망한 무적의 아군 하면, 이건 똑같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예, 아군 사망 시 자신에게 분신을 발생시키고 해당 스킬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체급으로 좀 팰 때 좋은 것 같아. 어. 관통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효과 발생 후 해제합니다. 게다가 기각도 치확으로 바뀌었죠. 이러면은 충분히 화라비를 키워줄 만한 것 같아요. 어. 이거 그 뭐지? 달콤한 기적을 좀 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애초에 달기를 끼고 쓰라고 좀 바뀐 것 같아. 파멸에다가 달기 끼고 쓰라고 바뀐 것 같아. 속도 버리지 말고 속도 좀 챙겨서 파멸 달기 껴서 써라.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옛날보다는 진짜 확 좋아져서 이 정도면 진짜 뽑아볼만 할 것 같거든요. 게임할 때. 그 다음에 이제 설계자 라이카. 이제 속비례 데미지 증가 평타에 생겼고요. 이건 사실 의미는 없고요. 그렇게. 그다음에 이제 작전 설계라는 이 스킬이죠. 목표 포착하여 백 퍼센트 확률로 방어효과 두 개 해제. 이 턴간 표적 발생 후 자신에게 이 턴간 공격력 증가랑 면역을 발생시킵니다. 그 다음에 표적 상태라면 추가 턴. 예, 행동 게이지 오십 퍼센트 증가해서 추가 턴으로 바뀌었죠. 이게 훨씬 편합니다. 쓰기가. 추가 턴으로 바뀌면은 훨씬 쓰기가 편하고, 설화를 저격하려고 나온 거예요. 예, 설화 저격으로 나온 캐릭입니다. 완전히. 예, 작전 설계가 원래 각성이었는데 이제 작전 설계가 그냥, 예, 기본, 아니 목표를 소거합니다가 각성이었는데 작전 설계로 각성이 바뀌었죠. 그리고 <coughs> 소멸이 생겼습니다. 이것도 이제 부활 카운터죠. 예, 루엘이랑 맥클이 너무 판치니까 해라. 근데 저항계전에선 좀 쓰기 어려워요. 어.
속덱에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설화, 설화로 눕는 애들 완벽하게 저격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아마 효저 무시 아니었나? 작전 설계가? 자, 확인 좀 해볼까요? 뭐 템만 나온다면야 좋아 보입니다. 그러네, 효저 무시네. 이러면은 이제 저항계전에서도 좀 쓸만하죠. 이 정도면. <coughs> 그래서 좋아 보입니다. 소멸에다가 추가턴에다가 어 이제 해제에다가 표적이 붙으니까 빡세죠. 어, 템이 어렵지. 그다음에 지오. <coughs> 이제 지오는 진짜 따지 말라는 거예요. 속도. 템 또 먹었냐고요? 나 하나 먹었어요. 근데 뭔 또야. 내가 얼마나 먹었다고. 많이 안 먹었어요, 저. 지오 따지 말라는 거죠. 흰게 삼십 퍼센트 증가. 이십이요, 이십이. 네, 애매해. 속셋도 아니고. 방퍼 주업에다가. 그 다음에, 자, 이거 소울번이 효저 무시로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냥 이제 아미드 따라하는 거예요. 예, 먹고, 아, 반지 먹었어요, 반지. 근데 적중 반지에 방퍼 주업이면은 애매해. 막 엄청 좋은 건 아니야, 진짜. 아니, 막 한 이십사, 이십오면은 존나 인정하겠는데, 이십이짜리로 방퍼 주업에 적중셋? 아니, 속셋이었어도 진짜 개 비틱이라고 인정하는데, 아니, 그 정도 깜냥, 그 정도 급인가, 지금 상태에서. 어차피 쓸 애가 없어. 지금 낄 수가 없어. <coughs> 그 다음에 란이 이번에 상향을 먹습니다. 자, 아군 전체에게 이 턴간 면역, 그 다음에 자신에게 스댐무 일 회, 그 다음에 이 턴간 공격력 증가, 그 다음에 추가 턴. 예, 원래 스댐무가 삼 스에 있었는데 이 스로 옮겨갔네요, 스댐무가. 그 다음에 이제 삼 스에서 동상이 생겼습니다. 게다가 각인집중 치확으로 바뀌었고, 이거 동상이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거, 이거는 천주 카운터치라고 나온 거예요. 예, 천주 카운터치라고 나온 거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란 삼스도 효조 무시죠. 소울번 쓰면은. 그래서 란이 좀 많이 쓰이지 않을까? 이게 속박에다가 동상에다가 반각이라서 <coughs> 음. 그래서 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이제 스댐무가 이스에 생기니까 셀린한테도 조금 안전하겠죠. 이 정도면은 본인이 죽질 않으니까 셀린한테. 그래서 이스로 옮겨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자하크 평타 공격의 명중과 치명 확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명중이 증가합니다. 예, 자하크에. 그 다음에 <coughs> 자신에게 명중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행계 삼십 퍼센트 증가로 바뀌었죠. 맞아요. 라, 그 란 친구. 풀속성. 이러면 이제 회피 백 퍼센트가 된다는 건데, 근데 어차피 그거 아닌가? 역속성 아닌가? 옛날에 그 화라비도 썼었고, 삼스에 상처 있어가지고 <coughs> 풀비올 같은 애 나올 때도 썼었고 그랬죠. 잠비 같은 거랑 그 비딘, 비다딘 죽일 때도 많이 나왔고, 옛날에는 나쁘진 않았죠, 캐릭터가. 그 다음에 이제 약점 공격의 피해량 증가로 바뀌었네요. 치밀한 설계가 공증을 그냥 줘버리네. 아, 근데 아군 공증 주는 건 없나 보네. 반갑습니다. 그럼 그냥 놔둬도 되지 않나, 이거? 아, 근데 자신은 공증을 받으니까 필요가 없구나. 자하크 뭐 어떻게 잘 쓰면은 좋을지도. 슈리. 와, 슈리 대상의 최대 생명력 비례 피해량이 증가로 바뀌었네. <coughs> 행계 감소에다가 어, 효저 무시 행계 각이네요. 이거는 뭐 속덱들이 쓰겠죠? 이제 슈리. 이 정도면 슈리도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그냥 속덱 파츠인데 좀 쓸모없는 파츠였는데 그냥 속도만 높은 파츠였는데 이번 실 성능도 괜찮아지는 파츠가 되네요. 그리고 저랑은 연관 없고요. 아, 하솔. 솔직히 전직도 안 시켜줄 거면서 왜 상향하는지 모르겠네. 전직 시켜줄 건가? 아, 하솔 쓰는 분들이 있긴 해요. 반격 캐릭 상대로. <coughs> 그리고 많이 세지긴 하네.
그 다음에 선글라스 그냥 수치 상향 받습니다. 예, 뭐 나쁘진 않아요. 좋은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이런 거 말고 통상 아티를 좀 상향해주면 안 돼? 왜 아티는 맨날 한정 아티만 상향해주는 거야? 아니 통상 아티에도 진짜 버러지 많은데 왜 이렇게 한정 아티만 상향해주는지 모르겠네. 아니 지금 이거 돈이 있어도 못 뽑잖아요. 돈이 되나요가 아니라 오히려 통상을 해주는 게 돈이 되겠지. <clears throat> 아니 복각하더라도 복각하더라도 이것만 보고 뽑을 게 아닌데, 그리고 이거 됐다고 굳이 이걸 뽑겠어? 기사 아티에서? 그럼 물샬롯으로 하나 채워야 되는데 물샬롯을 뽑겠어 굳이? 그럴 거면 여기 상향 라인업에 물샬롯이 같이 있어야지. 그냥 하나 떼운 거밖에 안 된다니까 이 정도는. 뭐 끼케봐야 기라스가 좀 쓰겠지. 기라스 그 아티 없는 사람이 쓰겠지. <coughs> 기라스 그 칠 주년 아티 못 먹은 사람들이 쓰겠지 이거. 자, 표적 상향 먹습니다. 이제 표적 캐릭터들이 좀 좋아지겠네요. 회피 오십 퍼센트 감소라. 이걸로 이제 설화 죽이라고 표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표적으로 이제 설화 죽여라. 표적 캐릭터들 그래도 좀 있잖아. 근데 란이 진짜 말도 안 되겠다. 란이 너무 세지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천주 박히면은 천주 쓰는 애들은 무조건 란밴 해야 돼. 란이 만약에 저거 밴가드에 딱 나와가지고 하면은 와 진짜 란 너무 무서워져. <clears throat> 아티 벨페가 너무 맛이 없어. 어, 근데 진짜 벨페 너무 조금이다.
아니, 이, 이것만 하는 게 맞아? 성약 두 개, 월강 세 개? <clears throat> 너무 조금인데. 벨페 두, 이 개월마다 해요. 이 개월마다. 팔 주에 하나 아닌가? 아니, 매달 하면 이 정도로 만족하지. 두 달에 한 번일 거예요. 두 달에 한 번. 이거 보면 나오겠지? 구월 이십오일 다음에 십일월 이십일일이잖아요. 시월, 십일월. 이 주네? 아, 두 달이네, 두 달. <clears throat> 이때 좀 많이 하지 않았나? <coughs> 아니네. 이거 그냥 만화 보이는 거네. 예, 얘네들은 이제 세트잖아. 이렇게 세트고, 이렇게 세트고, 이렇게 세트고, 이렇게 세트야. 아니, 아니, 많이 한 게 아니에요. 어. 월강 사성 하나, 아, 이거 이제 슈리가 이 자리고, 많이 한 게 아니야, 이게. <clears throat> 딱 맞아. 그냥 아까랑 똑같아. 성약 두 개, 월강 세 개, 사성 하나. 대신 아까는 삼성이 하나였지만 여기 삼성이 두 개 추가됐네. 삼성 두 개. 아티도 하나 더 했고. 아, 근데 이것도 둘 다 한정이잖아. 존나 이해가 안 간다니까. 왜 이렇게 한정 아티만 버프하는 거야. <clears throat> 오늘 밸런스 패치 봤는데 좋아 보이는 캐릭도 있고 란이 진짜 무서워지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너무 아쉽네요. 이거 지오 할 거면은, 아니 지오도 적중 저거 없애줘야 되는데 지오를 아예 안 없앤 게 좀 아쉽네. 이러면 누가 적중 지오 써? 어, 적중 지오 안 쓰지. 그냥 극딜 지오 써가지고 효저무시 딸깍하면 되는데. 이거는 지오 저거 안 바꾼 게 좀 아쉽네. 지오 별자, 아, 저거 뭐냐. 기각을 안 바꾼 게 좀 아쉽네. <clears throat> 예, 진짜 이거 지오 기각을 바꿨어야 됐는데 적중이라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는. 예. 란이 진짜 좋아 보입니다. 예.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예, 마치겠습니다. 뿅.